그리기 전부터 크기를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기분이 들었고 여기에 채워나가는 그림을 예쁘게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해마다 그림을 그려오면서 김홍도 씨름, 그리고 작년에는 용도 그리고요. 지금은 무동이라는 작품을 하게 되는데 작품 자체가 활기찬 느낌이어서 괴산과 아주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김홍도 화백이 괴산과 연이 깊기 때문에 저희가 무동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살짝 진짜 올라간 것 같긴 한데요.
어디요?
<laughs> 얼수가 약간 조금 이렇게
아, 내려가야 된다. 아, 네네.
이렇게 타고 올라간 것 같아요. 기계로 다 할 수 있다면 저희도 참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곡선이나 이런 것들 형태를 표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기계로 제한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작품들을 하게 되면서 뭐 올라오는 그런 감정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회원들이나 괴산 국민들 전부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 저희도 열심히 이바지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